자, 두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취조를 하지 마라, 대화를 리드해라 입니다. 여러분들이 첫 데이트 때만큼 긴장되는 순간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이 첫 데이트 하면은 되게 긴장되죠? 아, 내가 그 남자를 만나서 혹은 그 여자를 만나서 아, 무슨 얘기를 하지? 아, 서로 할 말이 없어서 눈치를 보고 있거나 이럴 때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사람들과 친해지는 관계가 사람들이 되게 어려워해요. 특히 남녀 관계는 더욱더 그렇죠. 이성 간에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서로 눈치를 보다가 아, 혹시 직업이 그러니까 아, 저는 간호사예요. 그래. 아, 간호사시구나. 할 말이 없네. <laughs> 보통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서로 할 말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서든 공감대를 만들어 나가려고 이런저런 질문을 던지게 되거든요. 혹시라도 내가 공감대가 있을 만한 부분이 있을까? 혹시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아, 간호사시구나. 아, 그럼 어디 사세요? 아, 목동이요? 아, 저는 강남 사는데. 아, 강남 살기 좋아요. 한번 놀러 오세요. 이거는 제가 되게 나쁜 예시를 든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너무 긴장이 돼서 이렇게 실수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이런 행동 하지 말라는 거예요. 처음 만나는데 막 놀러 오라고 하니까 어이 약간 뭐지? 라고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그 요즘 바쁘세요? 그러니까 아, 네, 바쁘죠. 그렇죠. 요즘 코로나시라서 좀 많이 바쁘시겠네요. 네, 이렇게 끝납니다. 여러분들 여기에서 뭐가 잘못됐는지 한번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자면요. 첫 번째로 내가 할 말이 없어서 어떻게든 취조를 한다는 거예요. 직업이 뭐냐, 어디 사냐, 바쁘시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그리고 상대방에 대해서 너무 배려해 준다고 생각해서 이런 얘기를 하셨나 본데, 사실은 문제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데이트라는 것은 상대방과 행복하려고 만나는 거예요. 즐겁기 위해서 만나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뭔가 바쁘냐 이런 부정적인 얘기를 자꾸 꺼내게 되면 그거에 대해서 자꾸 생각을 하게 되고, 예를 들어서 그 상대방이 학생이야. 요즘에 중간고사 시즌 아니에요? 맨날 시험 기간이긴 하잖아, 학생들이. 그럼 아, 예, 중간고사예요. 아, 중간고사 준비 안 하시냐고. 이런 질문을 하면 안 된다는 거야. <laughs> 이런 질문을 하면 안 됩니다. 뭔가 부정적인 것들을 머릿속에 떠올릴 만한 질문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뭔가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 있을 만한 질문을 해서 대화를 리드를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 상대방을 신경을 써주려고 했는지 어쨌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떻게든 공감대를 쌓으려고 직업이랑 사는 거 꼭 물어보거든요. 바쁘시냐? 아, 저도 바쁩니다. 그래. 아, 코로나시라서 바쁘시군요. 그러면서 이해해 주는 것처럼 행동을 하지만 사실 이런 것들이 더 이상 대화를 이어나가기 위해서 동기부여가 안 되는 말들이죠. 되게 부정적으로 생각되는 말들이 연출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절대 이런 행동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대화가 이어져 나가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남자들이나 여자분들이 뭔가 할 말이 없어서 머릿속에 떠오르는 소재로 어떻게 해서든지 억지로 공감대를 찾아보려고 하다가 이런 서툴러서 실수를 하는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상 얘기했지만 이렇게 하게 되면 머릿속에 억지로 떠오르는 얘기들을 하게 되고 이런 것들은 말문이 막히게 되게 만들죠. 일단 제가 이야기해드리는 건 뭔가 맥락에 맞게 상황에 맞게 이야기를 하는 게 여자도 이야기하기 편하고 상대방 남자도 이야기하기 편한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재로는 데이트 장소에 맞는 주제를 선정해서 대화를 리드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런 거예요. 데이트 장소가 커피숍이다. 그러면은 커피숍에 관한 얘기를 꺼내시면 좋습니다. 눈에 보이는 사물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 좋아요. 이게 트랜지션이라고 하는 기술인데, 우리가 대화를 소재를 꺼낼 때는 무조건 첫 소재는 눈에 보이는 사물을 통해서 아, 이거를 보니까 생각이 나는데 라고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커피숍에 오거나 아니면 술집에 가거나 그랬을 때 아, 커피숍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나 술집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거나 술 혹은 이런 분위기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 부드럽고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은 예시를 만들어 왔어요. 여기 처음 오시죠? 그럼 아마 당연히 처음이겠죠. 원래 우리가 데이트를 할 때는 원래 처음인 장소로 데려옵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를 해드리면, 상대방이 처음 오는 장소로 잡는 이유는 나는 여기에서 편안하고 상대방은 여기에서 불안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지 상대방이 불안한 정서를 나에게 의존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나는 리드를 하는 사람이고, 야, 내 말에 잘 따라와야 돼 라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강남이 내 나와바리야. 걔는 강남 처음 온대. 그러면은 강남에 일단 오게 되면 나의 리드를 따라갈 수밖에 없겠죠. 왜? 강남에 처음 오니까. 만약에 걔가 잘 아는 동네로 가. 그러면 어, 나 여기 가봤는데? 여기 되게 맛없는 집인데? 여기 맛있다고요? 이런 식으로 딴지를 건든던가. 아, 여기 되게 커피숍 되게 괜찮더라고요. 아, 여기 근처에 더 괜찮은 커피숍 많아요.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우리는 데이트를 리드할 수가 없어요. 다음에는 제가 더 맛있는 데로 데려갈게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완전 땀나는 상황입니다. 어우, 씨, 이거 완전 잘못 걸렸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얘기했지만은 항상 여러분들은 잘 알고 상대방은 잘 모를 만한 장소로 데려가야 됩니다. 데이트를 리드할 때는. 여러분들이 그래서 가끔 실수하시는 게 상대방 집 근처로 데이트 장소를 잡는다던가 이런 행동을 하시는데, 그러면 데이트 리드가 잘 안 돼요. 왜냐면 걔가 더 잘 아는 곳이기 때문에 내가 리드를 당하지. 아, 여기 동네는 내 구역인데 내가 더 잘 알지. 내 말만 따라와. 이렇게 얘기할 가능성이 높고 딴지를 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항상 리드를 하고 상대방이 나에게 의존을 하게 만들고 싶다라고 한다면 나는 잘 알고 상대방이 모르는 장소로 데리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커피숍에 데려왔을 때 보통 그 여자가 처음 오는 장소로 데리고 오겠죠. 예.
여기 처음이시죠? 아, 제가 여기 공부하거나 혼자 쉬고 싶을 때 가끔 오는 곳인데 앉아서 쉬고 있으면 분위기도 되게 평화롭고 편하더라고요. 아, 여기 허니레몬티가 진짜 맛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건데 추천해 드릴게요. 맛도 괜찮고 마음도 편해지더라고요. 이런 곳에서 서로 말없이 있어도 뭔가 편해지는 느낌이랄까? 아무래도 첫 만남인데 편한 게 좋겠죠? 요 멘트에 여러 가지가 섞여 있거든요. 일단은 하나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왜 이런 멘트를 던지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상대방 같은 내가 분위기를 리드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편안하다라는 걸 보여줘야 되고 상대방도 나에게 편하게 의존을 할 수 있게끔 내가 분위기를 리드해야 돼가지고 이런 분위기 같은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가만히 서로 말없이 있어도 편해지더라고요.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너 말 없이 있어도 돼. 나는 말 없는 게 편하니까 너 긴장하지 말고 말 없이 있어도 돼 라고 얘기를 해서 정적이 오더라도 상대방이 불안해하지 않고 나 또한 그걸 편안하게 즐기는 태도를 보여서 상대방도 편안하게 만들 수 있는 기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막 상대방과 어떻게든 말을 이어나가려고 하는 게 편한 게 아니거든요. 서로 말없이 편안하게 차를 한 잔 먹고 여유를 부리고 있어도 편하다라는 느낌이 나게끔 만드는 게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뭔가 말을 계속 떠들어야지 편하다는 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나는 이런 게 편해. 서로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그냥 가만히 우리가 요 상황을 즐기고 있는 게 여유로워, 좋아, 편해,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여자도 편한 게 당연히 좋다고 하겠죠. <laughs> 불편한 게 좋다고 하겠습니까? <laughs> 어차피 이 상대방이 무슨 얘기를 할지는 별로 의미는 없어요. 내가 리드를 하는 입장에서는 내가 어떤 분위기를 만드느냐, 어떤 판을 짜느냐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리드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상대방 멘트는 이때부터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혹시 커피숍 자주 오세요? 여자분들은 친구분들이랑 자주 오시던데? 그러면서 화제 전환을 하는 거죠. 친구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 아, 저번에 친구들하고 왔었죠. 그러니까 아, 그래요? 친구들하고 자주 만나세요? 그러면서 계속 취조를 하는 게 아니라 질문을 하는 이유는 나는 그런 주제로 이야기를 하겠다라는 걸 선언하는 형태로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보시면은 아, 그래요? 친구들 자주 만나세요? 아, 저도 엊그저께 친구랑 만났었는데 하, 완전 웃긴 일이 있었는데, 그러면 어, 뭔데요? 아, 제가 그거 지금 잠깐만 얘기를 해드리자면, 그러면서 잠깐만 얘기를 해준다고 하고서는 이 스토리텔링 형태로 대화를 나누시고 이렇게 공감대, 친구에 관해서 wide rappor나 이런 것들을 쌓아나가실 수 있는 딱 상황이 되겠죠. wide rappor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일단 넓은 공감대를 쌓는 행동인데, Wide rapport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작업법 초급에 wide rapport 편이 있습니다. 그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wide rapport로 진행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걸 예시로 들어드리는 겁니다. 음. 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되게 편안하게 wide rapport까지 바로 진행을 했죠. 그래서 서로 공감대를 나누다가 이런저런 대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처음 멘트만 가르쳐드리고 중간에 이제 대화의 전환을 하는 걸 어떻게 하는지 또 제가 조금 이따가 알려드릴게요.